안녕하세요. 안녕. 저는 고등학교 이 학년입니다. 제가 요즘 한때 고민에 엄청 빠져 있었어요. 막, 저, 제가 지금 현재 다니는 학원 중에 A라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랑 저랑 너무 다른 거예요. 막 생각도 다르고 하는 행동도 다르고 성격도 다른 것 같고, 근데 저는 그런 친구를 보면 항상 그 친구의 모든 성격과 그 친구의 모든 행동을 계속 분석하려고 하거든요. 그렇게 하다 보니까 너무 생각이 복잡해지는 거예요. 그냥 이번 일주일 동안 그 친구에 대한 생각밖에 안 했던 것 같아요. 그 친구의 성격을 분석하고 그 친구의 모든 행, 행동을 하나하나 분석하느라 제 머리가 너무 복잡해져 있었는데 제가 어제 완전 큰, 음, 교훈을 얻었습니다. 그냥 그 친구는 그렇구나. 그 친구는 그냥 저런 친구구나. 이렇게 생각해버리고 아예 그 행동을 분석하려 하고 그 행동의 이유를 찾으려는 그 생각의 회로를 끊어버리면 되는구나. 이런 생각이 든, 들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매우 행복합니다. <laughs> 그럼 바이!